여러분, 저희는 에드워드 셰프? 에드워드 리?
지금, 지금 요리사 선생님 이름도 모르면서 먹을.
나 그거 에드워드 먹으려고 며칠을 기다렸다고. 여기 있어? 맘스터치가? 몇 층이야?
이 층이요.
이 층이면 계단으로 간마.
계단으로 오세요.
아, 똑같이 도착하네. 으, 푸근한 아저씨. 으,
뭐 먹을 거예요?
에드워드.
음료 감튀랑 콜라? 예. 알겠어. 저 제로로 해주세요.
비프버거 커플 세트인데 에드워드리 버거 두 개랑
어. 와, 씨, 무슨 햄버거 먹으면 오만 원씩 나와?
와이프
<laughs> 여기 있어, 내 카드 줄게. 여기. 여기서 그럼 뭐뭐 시킨 거야? 햄버거 세 개, 치킨에 콜라 두 개, 감티 하나?
콜라 두 개, 감티 두 개.
치즈 스틱을 못 먹으면.
아,
시시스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다음에 무슨 햄버거 먹어? 또 한 사람 없냐? 걔 누구지? 윤남노?
음,
윤남노 햄버거 만들어주세요.
만들었어요.
만들었어?
프랭크 버거랑 했어요.
아, 진짜?
와, 완전 좋아.
우와, 우리 거다, 우리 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거야, 저 두 개.
우리 감튀 두 개 아니야, 하나야.
우리 건데 무슨 소리야.
감튀 하나라고 우리.
서비스야. 나 잘, 나, 나 귀엽다고 서비스 주신 거야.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우리, 우리야?
그걸 <laughs> 우리 거 아니야.
아, 아니네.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와, 씨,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맥주 안주인데?
그거 그냥 사이즈제 같은데요?
이거?
어.
햄버거에 넣는 거? 아, 뜨거.
아, 안 보여.
썸네일 찍는 중, 썸네일.
언제쯤 가만히 먹을까?
어허.
뱉어.
어, 이거 감티 부을게.
그거 먹어. 그거 안 좋아. 응.
하나 제로 아니야? 그냥 콜라콜라 했나?
그러니까 뭐가 제로야?
영수증 봐.
아니, 콜라.
맛있게 먹으면 다 제로야.
맞춰볼까?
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맞춰봤어. 천연국산 마카스의 생명.
니 그걸로 해놨잖아.
음, 이게 양파 같은 게 막 새어 있어요.
안 안 됐다가 안 됐다가 너무
내가 보고 음, 그래.
한 입 드세요. 아. 야, 흘리면서 먹지 마. 음. 이거 싸이버거 그 치킨이야?
사이버 치킨인데 그 에드워드리 소스 들어간 거야.
음, 이 소스가 만든 거네, 셰프님이. 그리고 뭐 이건 막 크런치한 거 있어요. 이게 셰프님이 만든 소스인가 봐요. 치즈버거.
진짜 묵직한 비프버거 먹는 느낌.
음.
음. 이건 에드워드리 <clears throat> 양념 발린 싸이버거 먹는 거.
응.
이거 뭐 치즈에 절여진 고기. 에드워드 비프는 고기가 두껍네. 다 먹었다.
에?
다 먹었어. 아깝잖아. 모자 같다.
안 돼, 안 돼.
아, 맛있다. 에드워드리는 약간 그 소스로 약간 맛내는? 소스가 맛있어. 마피아는 딱 그 치즈 튀김? 그게 진짜 킥이고. 와, 맛있다. 치킨버거도 소스는 똑같아.
그냥 싸이버거에
패킹만 달려.
와, 이거 엄청 크다. 개 뜨거운데 이거 어떻게 먹냐? 야, 기름 뗀다고! 햄버거도 햄버거인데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이게 짱인데?
와, 배운 사람.
머스타드가 뭐야?
이거 허니머스타드.
아, 이걸 찍어 먹게?
따라라라라. 뿌리는 사람 따로, 찍어 먹는 사람 따로.
에드워드 햄버거는 일반 햄버거에 양념이 많이 묻어있고, 그리고 막 고기 튀김 가루? 뭐 아무튼 가루가 있어요. 그거 같이 먹으면 오묘한 그 모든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이거 얼마야? 에드워드? 이거 얼마인지를 몰랐네. 이거 햄버거 두 개 이거에 한 삼만 원 정도? 괜찮은데? 이너피스가 뭔데?
내면의 평화.
이너피스 쿵푸 팬더에서 하는 건데. 드래곤 워리어! <laughs>
흰 노래 부르는 건가?
혁오 같기도 해.
혁오? 비틀대는 핸들. <laughs> 음식 뱉지 마. 그래도 다 먹었어. 이거 이 인 세트, 이거 커플 세트라고? 커플이 이걸 어떻게 다 먹냐? <laughs>
먹었어요.
아이유도 반편지가 마지막이야. 아, 왜 그 인트로가 길어?
뮤비를 뚫었잖아요.
동그라미 원한다고?
음.
시험을 못 본 거야? 동그라미 원한다는 건 틀,
진심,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틀려, 틀려서 원하는 거 아니야? 애들이 다 원하는 노래. 수, 수능 그거 잘 보라는 거? 이거 뭐야? 니네 이거 다 어떻게 세워? 이렇게 써야 되겠다.
비싼 거치대 사셨네요.
백이십만 원.
<laughs>
백이십만 원 같아.
아, 근데 그 밥 두 개 시키는 거 보고 시겁 때렸어.
저거 버튼 잉잉 하고 마무리해. 지금 너무 언니한테 뚫려.
버튼 잉잉 하고 마무리하래. 잘 먹었습니다. 다음은 어디라고? 윤남노요.